무례를 해 이것들아 이 신님 배워드릴까요? 어 아니 동물들이 뭐했잖아 얘들아 위험해 그녀한테 떨어져 위험해 얘들아 나는 뭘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얘들아 위험해 아뭔소리입니까 내가 자유를 찾아줬잖아 지금 이제 안 위험해졌어 나와 하나가 되자 어 이게 아닌가 다른 거였나 아 순서가 반대요 아 순서가 반대야? <laughs> 이유는 모르겠어. <laughs> 아, 이유는 모르겠어. 왜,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뭐가 있냐? 또 다른 거 뭐가 있죠? <웃음> <웃음> 아, 뭐야, 왜, 왜 하다 말아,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왜 하다 말아. <laughs> 아, 근데 계속 하다가는 제 손이 버티질 못하겠어요. 얘 패드가 피격을 받으면은 패드가 진동을 때려요. 공침에 드레스 입고 할복 가이드 들어온다고? 파티원 전환한데? <웃음> <웃음> 잠깐만 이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아 뭐야 다른 사람들 땐에아 <laughs> 뭐야 이거 <laughs> 아야 잠깐만 야 패드 죽을 거같아 진짜 어 잠깐만 복장도 입어야 되나? 네 좋아. 니니 <laughs> 니. 어, 바로 터지네. 얼마 때렸다고? 이걸로 용용안 잡은 게 있긴 하지. <laughs> 와, 대박! 와, 수레바퀴 안시는구나 와, 수레바퀴 안시는구나왜 항상 왜 내기 걸리냐? 여기 는 항상 볼 때마다 투차. 그건 모르겠고, 투차. <laughs> 이거 반응 오나? 예, 반응 하나? 아, 반응하는구나. 돌수 있어. 뭔 <laughs> 투차. <laughs> <laughs> 좀더 볼게. <높을데? 웃음> 많이 낙사를 해 봐야 알거 같아 이건높낮나가 아, 이게 죽을 각인데 딱 하면 죽어 진짜. <laughs> 나 손님 아닌데? 강도인데요. <laughs> 왜 손님이라고 보이죠? <laughs> 오예. 아, 안녕하세요. 뒤에서 깜짝 등장하시네. 거래를 해 이것들아 이신님 배워드릴까요? 영상 안 걸리나? 모두 어? <laughs> 와안 게임이네 진짜. 이거는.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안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어? 어 죽긴 죽었는데 안 아, 멈췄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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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참 희한한 경험을 했습니다. <laughs> 어? 개빡친 해파리다. I l o t h 어? 깜짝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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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칼을 드는 자세 막 이런 거 없어? 없어 없어. 멋지게, 멋지게 막 무기를 드는 자세. 있어! 있어 있어 있어. 새끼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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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